안녕하세요, 모해나입니다. 갑자기 웬 마이크냐 라고 싶으시겠지만은 제가 자전거 유튜브를 하면서 정말 힘들었던 게 뭐냐면 바람소리가 너무 심하니까는 없애야 되는 영상들이 더 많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조금 이런 상황을 담고 싶어도 아쉽다라고 했던 부분이 있었는데 제가 이렇게 DJI 마이크를 준비를 해가지고 도전을 해봤습니다.
일단 DJI 구성품부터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요거는 DJI 파우치고요. 파우치를 열면 마이크가 나오고요. 그리고 안에는 바람 막아주는 털뭉치, 그리고 연결선, 충전기가 있고요. DJI 마이크를 열면 엘이디 등에 바로 표시되는 수신기, 수신기 하나, 마이크 두 개. 이렇게 염과 동시에 바로 마이크와 수신기가 연결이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인스타 삼육공이랑은 따로 설정해서 연결할 필요는 없어요. 이 선만 연결해주면 바로 인스타 삼육공에 녹화됨과 동시에 녹음이 됩니다. 구성품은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닫으면 바로 자동 충전이 됩니다. 그리고 인스타 삼육공이랑 DJI 마이크를 사용할 때는 준비물이 두 가지가 필요한데요. 바로바로 어댑터들입니다. 마이크 수신기를 연결해줄 콜드 슈 하나, 콜드 슈가 있어야지 이렇게 연결이 가능합니다. 콜드 슈 하나, 그리고 인스타 삼육공 전용 마이크 어댑터가 필요합니다. 여기에 이렇게 마이크 어댑터를 끼우면 이 단자와 이 단자를 연결해서 이제 사용할 준비가 완료된 거예요. 다른 설정은 할 필요 없어요. 그리고 켜주기만 하면 됩니다. 켜주고 지금 연결이 안 돼 있다고 나오죠? 근데 마이크를 이렇게 빼면 바로 파란불이 들어오죠? 이제 녹음이 바로 되고 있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녹음을 바로 하면 됩니다. 혹시나 여기에 불이 안 들어온다면 전원을 켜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은 사용 준비 완료! 자, 혹시나 인스타 원 엑스 투 또는 원 엑스 쓰리를 쓰시는 분들은 이 마이크를 연결하려면 여기도 준비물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하나는 똑같은 콜드 슈, 여기를 이렇게 연결해서 수신기를 달아줄 콜드 슈가 필요하고요. 두 번째는 똑같은 마이크 수신기입니다. 생긴 모양이 얘는 측면으로 이렇게 길쭉하게 생겼기 때문에 얘랑은 다른 걸 쓰셔야 돼요. 이렇게 두 가지를 준비하시고 연결하시면 이것도 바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자전거에 거치한 모습은 이렇습니다.
지금 날씨가 영하 일 도거든요. 바람도 조금 불고, 그래서 오늘 테스트하기는 되게 좋은 날씨인 것 같아요. 디제이아이 투 마이크 테스트를 하러 나가보겠습니다.
지금은 DJI 마이크를 연결해 놓고 있는 상황이고요. 바람은 조금 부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제 여기가 내리막인데 바람 소리를 얼마나 잡아줄지, 와, 지금도 바람 엄청 많이 불거든요. 바람 소리를 얼마나 잡아줄지 똑같은 환경에서 똑같이 녹음해 보겠습니다. 지금은 바람이 많이 불고 있는 상태입니다. 마이크 테스트 중이고요. 여기 내리막에서 바람이 엄청 불거든요. 그래도 제 목소리가 녹음이 잘 되고 있을 겁니다.
자, 지금은 마이크를 뺀 상태입니다. 바람은 좀 불고 있고요. 얼마나 제 목소리를 바람이 잡아줄지. 지금은 인스타 삼백육십 자체만으로 녹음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아직 평지라서 바람이 많이 불진 않고요. 근데 아주 시끄러운 내리막에 접어듭니다. 여기 주변 환경 소리랑, 아, 빨간불이다. <laughs>
날씨 좋은데? 여기 밑에 자전거 길을 좀 달려보겠습니다. 와, 바람이 그래도 자전거를 또 속도를 내서 타니까 매섭게 부네요. 자, 그러면 이제 마이크를 한번 끄고 소리를 들어볼게요.
자, 이번엔 마이크가 없는 상태로 그냥 인스타 삼백육십 자체만으로 녹음을 하고 있는 상태인데요. 제가 속도를 조금 내보겠습니다. 어, 내리막에, 내리막에. 자, 바람 소리가 장난이 아니죠? 다시 마이크를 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마이크를 끼고 지금 녹음을 하고 있고, 자, 이렇게 마이크 테스트를 해봤는데, 근데 라이딩 할 때도 얘가 소리가 깨끗하게 나온다면은 음질이 깨끗하니까 또 구독자님들 보기에도 듣기에도 너무 좋을 것 같고, 현장의 상황을 생동감 있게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너무너무 기대가 됩니다. 여기 조금 탄데 왜 이렇게 힘들까요?
자, 여러분 이렇게 라이딩을 끝내고 들어와 봤는데요. 음질을 들어보니까 너무 깨끗하고 선명한 음질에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들도 인스타 삼백육십에 무선 마이크를 달고 싶으시다면은 디제이아이 투 마이크를 추천해 드려요. 그러면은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만나요. 시즌 원 화이팅!